네.
이름하여 바로 오구 소스 감자!
음. 오구 소스 감자예요. 이 감자.
아니, 이름도 너무 귀엽다.
네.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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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오구 오구 들어와 오구 오구.
네, 저희 오늘 이 오구 소스 감자, 아, 특별 할인가 만 팔천 원인데 만 육천오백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를 네, 마련을 했고요.
네. 음. <gasps> 그러네요.
이 오구 소스 감자는 저희가 세 가지 맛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네, 치즈 크리미 맛, 치즈 and 머스타드 맛. 그래도 너무 달짝지근하면 그렇잖아요.
네.
치즈 and 할라피뇨 맛까지 세 가지 소스를 다 드리는데요.
네.
이게 오, 튀기지 않고 오븐에 구워낸 감자래요.
음.
그러니까 얼마나 담백하고 몸에 좋겠습니까.
아, 근데 지금 저희가 많은 분들이 벌써부터 접속을, 어머!
예. 음. <gasps>
벌써 백오십 명이 이걸 보고 있어요.
어머, 어머, 대박, 대박, 대박.
아직 제품 소개도 안 했는데? 우리 좀 여기 이거 좀 읽어주자.
웬일이니, 웬일이니. 아, 우리가 너무 소개도 안 해려고 막 감자를 벌써 시작했네?
어머나, 한의원에서 오더, 오셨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마다 새롭게 조승희 씨 좋더라.
어, 조딘딘 화이팅이라는데 조딘딘 어떻게 하셨지?
김경아는. 딘딘. <laughs> 딘딘 화이팅 하셨고.
저희가 말미 육포도 있고, 네.
어, 어머, 우리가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을 더보기란에 보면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육포 기다리시는 분이 벌써 계시네요.
그쵸. 음, 저 설명을 드렸다시피 왼쪽 하단에 보시는 네, 더보기를 보시면 오늘 저희가 소개드릴 제품 전부가 나와 있기도 하고요.
음. 음. 네.
바로 왼쪽 그 네, 링크를 누르시면 여러분들 본 상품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상품보다 더, 네, 아, 네.
음. 음.
상품 첫 번째 뭐 소개 드린 김에 뭐 가죠. 오구소스 감자.
음, 오구 소스 지금 소개해드리다가 여러분 인사를 나눴는데 지금 소개해드린 제품이 바로 이 오구 소스 감자입니다.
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간편하게 잘 나왔지?
네. 간편하게 잘 나와서 여러분 그냥 이렇게 상품 받으시면 전자레인지나 아니면 에어프라이기에 바로 조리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저는 이게 바로 콜라보레이션이라고 봐요.
네.
왜냐면, 아니, 이게 이 현대 시대에 이 간편식으로 나왔는데 이 안은 강원도로 꽉 찼어.
어떤 거랑 콜라보 했길래. 네. 음. 음. 건강하잖아.
진짜.
그러니까 대충 근데 이런 거 먹으면은 진짜 편의만 잡지 건강까지는 잡을 생각 안 하잖아요.
음.
예, 예, 예.
맛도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오늘 저희가 직접, 아, 그리고 냉철하게 한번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나 우리 거짓말 안 하는 거 알지? 반말했네. <laughs> 네.
먹어볼까요?
자, 이게 자 여기 있어요.
먼저, 네.
이렇게 있어요.
저희가 머스타드, 크리미, 할라피뇨 먹어볼 때 머스타드 한번 먼저 먹어볼까요?
머스타드. 왜냐면 제일 이게 편안한 맛이잖아.
응.
머스타드가. 호불호가 없잖아. 헉, 어머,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많이 딸려왔네? 조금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할 수 없지 뭐. 많이 먹어야지.
어머.
머스타드.
아니, 감자가 꽉 찼네. 뜨는데. 어, 어때요, 어때요?
음. 아, 생긴 거는 편의점에서 팔게 생겨가지고 왜 이렇게 영양식이야?
음! 왜 이렇게 쫀득쫀득하지?
음.
맛있어!
음.
와, 맛있어.
감자가 감자 맛만 그냥 그냥 살짝 섞은 게 아니라 진짜 완전 강원도 감자네요.
음. 근데 이게 치즈 and 머스타드 맛이잖아요.
음, 음,
치즈가 이렇게 겉을 딱 감싸고 있어가지고 약간 느끼할 수 있는데 그걸 머스타드가 빡 잡아준 거야.
음, 너무 맛있다.
음.
이게요, 일반 감자가 아니라 골든볼 감자, 로즈 감자를 사용했대요.
음. 음.
골든볼 감자는 겉과 속이 다 골드색이고 로즈는 겉에가 이렇게 장밋빛깔이 도는 어, 강원도 특산물이라는 거예요.
음. 아니, 그리고 요즘에 일 인 가구가 얼마나 많아요.
음. 아,
먹기도 너무 간편한 데다가 요즘에 또 애들이 학교를 안 간다. 좀 시기가 그래가지고.
나 갑자기 우울해졌다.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거를 딱 주는 거야.
이거 주면 되지.
아, 왜냐면 간편식으로 먹고 우리 아이들 간식으로도 너무나 적당할 것 같아요.
이거 주면 되지. 음. 음.
무슨 맛이에요?
이게 크리미 맛인가 봐요.
음.
아, 이게 할라피뇨 맛인가 보다.
아, 많이 먹어야지. 뭐야?
음. 약간 이게 매콤한 맛이 나네.
크림인데? 할라피뇨인가?
음. 매콤한 맛이 나요.
할라피뇨, 할라피뇨. 음, 아니,
와, 이거 진짜 저녁에 야식으로도 너무 좋겠다.
이게 할라피뇨 같은데?
음.
다 씻고 먹었어야 되는데 욕심 때문에 너무 많이.
저는 개인적으로 머스타드가 입맛에 맞네요. 다 맛있는데, 어, 이거 근데
이게 할라피뇨? 음.
계속 먹어.
음.
요 위에 이렇게 모짜렐라를 추가로 얹었거든요.
이게 할라피뇨야.
음.
근데 이게 할라피뇨가 우리가 음. 적당히 매콤해요. 그냥 초등학생들도 그냥 먹을 수 있어, 이 정도는.
매콤하죠?
음.
아, 이거는 떡볶이 먹는 초등학생들은 떡 그냥, 그냥 먹죠.
그러겠다. 떡볶이 정도예요. 그렇게 맵지 않아.
음.
먹을만해. 아,
이거 대박이다. 너무 맛있다.
박수를 그렇게 친다고?
음.
<laughs> 아니.
와, 너무 맛있다. 이게 할라피뇨 맛이랑,
아. 음. 음.
할라피뇨 맛은 오늘 밤에, 오늘 금요일이잖아. 오늘 밤에 진짜 넷플릭스 영화 한 편 보면서
에라디야.
화이트 와인도 어울릴 것 같고 스파클링 와인이랑도 어울릴 것 같고 맥주랑도 어울릴 것 같고.
<laughs> 저는 이거는 심지어 식사 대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애들은 아침에 이거 머스타드랑 크리미 주고 엄마 아빠는 할라피뇨로 애들 재우고 나서 야식으로 먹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걸 야식으로 이걸 먹으면 죄책감이 들지 않아.
근데 너무 맛있다. 음.
난 살찌는 걸 먹지 않았어.
아니, 너무 맛있어.
딘딘은 딘딘 씨. <laughs> 한 입에 너무 많이 들어가시는 거 아닌가요?
호동이 형 너무 맛있어요. 호동이 형.
<laughs> 아, 딘딘이 그랬어요?
네, 호동이 형 맨날 하잖아요.
<laughs> 아, 이게 그리고 셋 다 치즈 and creamy, 치즈 and 머스타드, 치즈 and 할라피뇨이기 때문에 다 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식감이 쫀득쫀득한 거예요.
음. 제 생각에는 치즈로 이렇게 감싼 이유가 식감도 좋게 하는데 감자에 있는 영양소를 안 빠져나가게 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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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음. 그리고 이 감자가 사실은 기름에 튀기면 더 맛있긴 하죠.
음, 음,
근데 건강을 놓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 감자 고유의 맛도 살리면서 오븐에 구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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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감자를 튀, 튀기면 처음 맛은 맛있는데 나중에는 약간 느끼해질 수 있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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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계속 먹어도 느끼함이 없네요.
음, 어, 진짜 맛있다, 근데.
와, 음.
아, 이창래님, 두 미녀들 조금만 먹어요. 넘나 먹고 싶어요. 멈출 수가 없는 걸 어쩐대요? 네.
<laughs>
<laughs> 어, 설악의 정기님 지난주에도 오셨던 분이고, 쓰리랑님, 제 이름 불러주세요.
제 이름 불러주세요. 쓰리랑!
하리랑 쓰리랑 불러드렸어.
랑 아니 저희 보려고 저녁 약속을 취소했대.
음.
큰일 났네.
그 정도로?
네.
왜냐하면 아, 그리고 이게 진짜 지금 그냥 배달해드리고 싶다.
진짜.
이거를 여러분 진짜 진짜 이렇게 이거 플레이팅의 문제인 거잖아. 이렇게 하면은 그냥 간편식인데 요렇게 손님들 오셨을 때 해봐라. 너무 파티 음식 같지 않아요?
그러다.
요, 이, 어. 이제 나가서 먹기도 힘든 시국이잖아요.
응.
조촐하게 친한 사람들 모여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해놓으면 치킨 한 마리 시켜가지고 이렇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응. 어머. 멋은 나는데 전자레인지에 잠깐 돌리면 끝이라니까.
음. 그러니까요. 여기다 이렇게 어, 방울토마토 넣고 이러면 감쪽같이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어, 진짜 너무 궁아이디어다.
그럼 거기가 레스토랑이지 뭐야.
그러니까 어, 너무 맛있겠다.
아, 우리 오구소스 감자 가격 소개를 좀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저희가 만 육천오백 원에 세 가지 맛이 세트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가가지고 뭐 아빠 하나, 엄마 하나, 아이 하나 딱 먹으면 적당할 것 같아.
아, 이백사십 그램 세 개, 백칠십 그램 세 개래요, 지금 세트 조합이.
음.
그러니까 너무 합리적인데요, 이거는.
여기 하나 더 먹으라고 이, 이 조합을 해놨다.
네.
바게트빵 위에다가.
어머, 나 그거 안 먹으면 안 돼. 미안해. 나 지금, 어.
나도 여기 있는 건데 다 먹겠네 우리.
나는 저기 할라피뇨를 한번 더 먹어볼게요.
아, 저는 치즈랑 이거 먹고 진짜 근데
응. 와, 진짜 맛있겠다. 와.
김영아 씨 아까 말했잖아요.
음.
와인에다가 이거 먹으면 왜?
어머.
파리야 여기?
음.
<laughs> 파리예요 여기? 여러분 여기 강원도 아니에요. 강원도 파리예요. 강원도 파리들이에요 여기.
그럼 프랑스 맥주 좀 갖다, <laughs> 갖다 놔. 이게 너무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새로운 음식을 다시 먹는 기분이네 이거.
여러분, 이거는 우리는 지금 여기다가 바게트빵 했는데 여러분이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조합해도 이거는 찰떡일 것 같아요.
응. 내 말이. 그리고 이제 크래미.
음.
옆에다가 크래미 이렇게 넣어도 예쁠 것 같아. 그럼 술안주로 완전 딱이야.
딱이죠. 그리고 떡볶이, 나는 하다 보면 떡볶이 소스에다 이렇게 이렇게 묻혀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과일하고도 잘 어울리고. 음, 음.
음, 너무 맛있네요.